당신도 이런 적 있나요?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 진짜로 일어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내 착각인지 헷갈릴 때 괜히 심장이 두근거리고 눈빛이 평소보다 오래 마주치고 뭔가 묘한 기운이 흐르는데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이 침묵의 게임, 거의 무언가 같은 그 애매한 상태가 계속되고 당신은 속으로 생각하게 되죠. 그 사람도 나랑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을까? 사실 진짜 연결이 있을 때는 말보다 먼저 몸이 반응해요. 그리고 그 감정이 서로 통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신호들이 있어요. 분명하고 진짜이며 미묘한 신호들이죠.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신호들을 무시하거나 더 나쁘게는 아직 자연스럽게 형성되고 있는 걸 억지로 밀어붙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정말 강력한 사실 하나를 알아야 해요. 에너지의 교환이 있을 때 그건 느껴져요. 이건 이성이 아니라 진동이에요. 그 진동이 맞아떨어지는 순간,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서로를 알아보는 순간 모든 게 달라져요. 마치 우주가 등을 떠밀어주는 것처럼요. 그리고 그 신호들을 읽을 줄 알게 되면 모든 게 더 가볍고 더 단순하고 더 진짜로 느껴져요. 누군가와 진심으로 연결되고 싶고 더 이상 불안이나 의심, 밀당 속에서 헤매고 싶지 않다면 이 영상은 당신을 위한 거예요. 지금 좋아요 누르고 채널 구독도 해주세요. 지금부터 말할 내용이 아마 당신이 지금껏 놓치고 있었던 많은 걸 깨닫게 해줄 수도 있으니까요. 눈빛에는 숨길 수 없는 무언가가 있어요. 아무리 관심 없는 척, 밀당하는 척 해도 눈은 모든 걸 드러내요. 두 사람 사이에 무언가 있는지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를 잘 관찰해 보세요. 단순히 눈을 얼마나 오래 마주치는지보다 어떻게 보는지가 더 중요해요. 마치 당신을 이해하려는 듯이 눈앞의 겉모습을 넘어선 무언가를 보려는 듯한 눈빛이라면 그게 진짜예요. 대화 중에도 계속 당신을 따라오는 호기심 어린 눈빛이 있고 당신이 다른 사람과 웃고 있을 때 괜히 시선을 보내는 눈빛도 있어요. 그리고 당신이 자리를 비웠을 때 조용히 머무는 시선도 있죠. 만약 그런 눈빛들이 의도와 에너지를 가지고 느껴진다면 그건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강한 신호예요. 그리고 그건 눈빛만이 아니에요. 몸 전체가 신호를 보내요. 그 사람이 당신과 얘기할 때 몸을 기울이는지, 더 가까이 다가오는지, 당신이 있을 때 어깨 방향이 당신을 향해 있는지 보세요. 몸은 입보다 더 크게 말해요. 그 사람이 당신의 동작을 따라 하거나 당신이 말할 때 얼굴을 만지거나 무의식적으로 당신과 동기화되어 있다면 그건 그의 무의식이 당신과 연결되려는 증거예요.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니에요. 진심 어린 관심이 있을 때 몸은 자연스럽게 그 사람에게 맞춰져요. 당신들과 그 사이의 에너지가 자기장처럼 작동하는 거죠. 자연스럽고 가볍고 본능적인 거예요. 아무것도 억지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딱 맞아요. 그리고 그 조화가 이루어지면 대화도 달라져요. 말이 술술 나오고 잘 지냈어? 같은 형식적인 말에 머무르지 않아요. 그는 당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에 대해 묻고 당신의 삶과 생각, 이야기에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요. 그리고 당신이 말할 때는 진심으로 들어요. 단지 귀로 듣는 게 아니라 눈빛으로, 집중하는 침묵으로, 아무런 서두름 없이 오롯이 시간을 내어 당신과 함께 있는 그 자세로 말이죠. 계속하기 전에 잠시 상상해 보세요. 자신감 넘치고 자존감이 높으며 관계에서 성공하고 모두가 알아볼 만큼 빛나는 당신을요. 독점 이북 내면의 여신을 깨워라에서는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는 그 매혹적인 여성을 깨우고 내면에서부터 삶을 변화시키는 간단하지만 강력한 실천법들을 배울 수 있어요. 거울을 볼 때마다 스스로가 대단하게 느껴지고 싶다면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고 지금 바로 변화를 시작하세요. 이런 대화들이 철학적으로 깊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감정적으로는 다른 무게를 가지죠. 그는 당신이 지난주에 했던 말을 기억하고 뭔가를 보고 당신이 떠올라서 보내주고 그냥 당신 목소리가 듣고 싶어서 아무 이유 없이 연락을 해요. 감정적인 연결은 바로 이런 사소한 교류 속에서 일어나요. 그리고 대화가 자연스럽고 즐거울 때, 아무 이유 없어도 계속 이야기하고 싶을 때, 그건 이미 무언가가 시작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아직 이름은 없을지 몰라도 그건 분명히 진짜예요. 그리고 남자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 중 하나는 그의 존재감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존재감은 단순히 같은 공간에 있다는 뜻이 아니라 진짜로 함께 있는 것을 말해요. 며칠씩 사라졌다가 아무렇지 않게 돌아오는 사람, 그건 감정적으로 투자되어 있는 남자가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도, 아무 신호도 주지 않았는데도 그가 연락을 하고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하고 그냥 보고 싶어서 나타난다면 잘 지켜보세요. 아무 때나 연락을 보내고 당신의 말을 진심으로 들어주고 전혀 의무가 아닌 일에도 도와주겠다고 나설 때 그는 분명히 감정적으로 엮이고 있는 중이에요. 그의 꾸준한 존재감은 단순한 관심을 넘어 연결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신호예요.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건 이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는 당신에게 잘 보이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함께 있고 싶어서 그렇게 행동해요. 그리고 그의 존재가 당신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자리 잡기 시작하면 많은 사람들이 과소평가하는 감정 하나가 찾아와요. 바로 가벼움. 그리고 이 가벼움은 절대 깊이 혹은 강도의 부재가 아니에요. 오히려 깊이가 편안함과 어우러질 때 느껴지는 감정이죠. 대화를 나누는 게 지치지 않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고 그냥 함께 있는 것 자체가 편안할 때, 그 사람과 있을 때 굳이 다른 사람이 되지 않아도 괜찮을 때, 이 가벼움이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케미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단순한 육체적 끌림을 넘어선 에너지의 조화예요. 서로를 알아보는 듯한 그 진동, 억지스럽지 않은 웃음, 자연스러운 제스처, 시간이 다르게 흐르는 듯한 느낌, 진짜 맞는 사람과 있을 때 몸도 마음도 편안해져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이 마법 같은 거예요. 진짜 매력은 당신이 당신 자신과 평화로울 때 피어나거든요. 그리고 그는 그걸 느껴요. 그리고 이렇게 편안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도 때때로 예상치 못한 작은 신호가 나타나요. 바로 은근한 질투심. 그건 절대 집착이나 통제, 과한 감정이 아니에요. 하지만 당신이 다른 남자 이야기를 할 때 살짝 불편해하거나 누군가 당신을 칭찬했을 때 장난처럼 한마디 던지는 그 반응, 어쩌면 사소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 작은 신호들이 말해주는 건 하나예요. 당신은 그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 건강한 질투는 소중한 무언가를 잃을까 봐 생기는 감정이에요. 다른 남자가 다가올 때 그의 태도가 달라진다면, 더 주의 깊어지고 그 상황 이후에 더 노력해서 당신을 감동시키려 한다면 그건 많은 걸 말해줘요. 물론 이런 반응을 의도적으로 유도하거나 일부러 질투를 유발하려는 게임으로 삼는 건 옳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건 이런 자연스러운 반응들이 그 안에 자라고 있는 감정을 보여주는 거라는 걸 이해하는 거예요. 남자가 사랑에 빠질 때 그는 당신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걸 느껴요. 그리고 의식하지 않아도 그의 보호 본능이 올라오기 시작하죠. 이 본능은 당신을 통제하려는 게 아니라 당신을 곁에 두고 싶고 지켜주고 싶고 당신이 시야 안에 있었으면 하는 감정이에요. 그건 단순한 욕심이 아니라 감정적인 유대가 형태를 갖추기 시작하는 신호예요. 그리고 절대 흉내 낼 수 없는 것이 있어요. 바로 그 사람 곁에서 당신이 그냥 나 자신일 수 있는 감각, 말 하나하나를 계산하지 않아도 되고 더 괜찮아 보이는 모습으로 꾸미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소리 내어 웃고 바보 같은 얘기도 하고 말없이 있어도 어색하지 않고 솔직하고 약한 모습도 보여줄 수 있다면 그건 진짜 연결이에요. 놀라운 건 이런 편안함은 서로에게 전염된다는 거예요. 당신이 편안해지면 그도 편안해지고 그 공간이 자연스럽게 안전한 교류의 장이 돼요. 서로에게 뭔가를 증명할 필요도 없고 억지로 끌어당기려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함께 있음으로써 당신은 더 아름다워지고 더 가볍고 더 자신감 넘치게 느껴져요. 그가 그렇게 말해서가 아니라 그와 함께 있을 때의 당신 자신을 새롭게 느끼게 되니까요. 이건 공식이 아니에요. 이건 에너지예요. 그리고 당신이 당신답게 행동하면서도 그가 떠나지 않을 거란 걸 느낄 수 있다면 그는 이미 당신의 진짜 본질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느 순간 그는 당신을 찾게 돼요. 그건 꼭 특별한 상황이나 적절한 시간이 아니라 그냥 중간중간에 떠올라서 연락하게 되는 거예요. 낮에 갑자기 오늘 하루 어때? 라고 물을 수도 있고 밤늦게 뭔가를 보다 당신이 생각나서 연락할 수도 있어요. 이런 즉흥적이고 자연스러운 순간들이 사실은 어떤 고백보다 더 많은 걸 말해줘요. 아무 이유 없이 당신을 찾는 남자는 이미 당신이 그의 생각 속에 있다는 뜻이에요. 당신의 에너지, 말투, 존재가 그를 이끌고 있어요. 마치 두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끈을 계속 유지하려는 것처럼요.
이런 식의 연락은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그는 당신을 그리워해요. 당신이 그의 부재를 느끼기도 전에. 그리고 그건 그 감정이 생각보다 훨씬 더 깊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이 감정이 점점 자라나면 결정적인 단계에 도달해요. 그는 자신의 세계 속에 당신을 포함시키기 시작해요. 여기서 말하는 건 단순히 친구나 가족에게 소개하는 것만이 아니에요. 더 섬세한 변화예요. 그는 과거 이야기를 나누고 미래의 꿈을 공유하고 걱정거리나 상처, 자신을 움직이게 하는 감정들을 나눠요. 그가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 내면의 부분들을 당신에게 열기 시작하는 거죠. 남자가 이 내면의 공간을 열기 시작했다면 그건 그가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남자의 세계에서는 신뢰는 쉽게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가 자신이 사랑하는 것, 믿는 것, 가고 싶은 방향 등을 당신에게 이야기한다면 당신은 단순한 존재가 아니에요. 그의 우주 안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당장은 그 무게를 실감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잘 생각해 보세요. 그가 자신의 삶과 당신의 삶 사이에 다리를 놓기 시작했다면 그건 마음속 어딘가에서 당신과 함께 미래를 상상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게 있어요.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세상이 느리게 흘러가는 듯한 느낌. 그건 단지 화학 반응이나 육체적 끌림이 아니에요. 그건 말 없는 에너지의 교류예요. 그가 나타났을 때 공기의 분위기가 달라지고 당신이 말을 할 때 그는 마음으로 들어주고 우연히 닿은 손길에서도 무언가가 속 깊이 정렬되는 느낌이 들어요. 에너지의 교류란 이런 거예요. 서로가 의식하지 못한 채 상대를 들어 올려주는 거죠. 그가 보내는 단순한 좋은 아침이라는 말 한마디가 당신에게 평화를 주고 단 오 분의 대화만으로도 당신의 기분이 환기되고 그가 당신을 진심으로 바라본다는 걸 느낄 때 겉모습이 아닌 아무것도 꾸미지 않은 당신 그대로를 볼 때 그게 바로 진짜 연결이에요. 그리고 놀라운 건 이 감정은 서로에게 동시에 일어난다는 점이에요. 그 역시도 당신에게서 같은 걸 느껴요. 당신은 의도하지 않아도 그 안의 상처들을 치유하기 시작해요. 당신의 말투, 관심, 편안함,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강한 진동을 만들어내고 그러면 우주는 반응해요. 우연처럼 보이는 일이 계속 생기고 예상치 못한 만남이 이어지고 온갖 신호들이 쏟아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제서야 우리는 깨닫게 돼요. 두 사람이 에너지적으로 연결되어 있을 때 그 관계는 눈으로 보이는 것 그 이상이라는 걸. 그리고 어쩌면 이 말을 들으면서 누군가가 떠올랐을지도 몰라요. 당신 앞에서 이미 어떤 이야기가 조용히 시작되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죠. 이제 더 이상 질문은 그가 나를 좋아할까가 아니라 내가 느끼는 이 감정도 진짜일까로 바뀌어요. 왜냐하면 진짜 연결은 의심을 남기지 않거든요. 그건 평안을 주고 함께 성장하고 싶다는 마음을 불러일으키고 속 깊은 곳에서 뭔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어 라는 조용한 확신을 줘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위에서 말한 세 가지 이상의 신호를 느꼈다면 믿어도 좋아요. 당신들은 이미 같은 파동으로 공명하고 있어요. 이건 뭔가 아름다운 일의 시작일 수 있어요. 자연스럽고 건강하며 진정성과 존재감이 가득한 관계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 모든 시작은 이런 자각에서 오는 거예요. 더 깊이 바라보려는 그 시선에서. 그리고 자신을 의심하지 않겠다는 선택에서요. 그러니까 믿으세요. 당신은 사랑을 쫓아야 할 필요가 없어요. 당신은 사랑과 진동을 맞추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사랑이 당신에게 다가와요. 이 영상이 당신에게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려요. 이런 콘텐츠가 더 많은 여성들에게 닿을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돼요. 그리고 혹시 늘 진짜일까, 착각일까 고민하는 그 친구에게도 공유해주세요. 우리 함께 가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세요. 당신은 가볍고 서로 주고받는 진짜 사랑을 누릴 자격이 있어요.